마태복음 4장 8절로 11절입니다. 자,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8절 읽겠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네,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가 고유번호증을 이제 새로 발급받는데 정관이 미비된 줄이 있는데 한 줄이 있어요. 그 한 줄을 수정해서 다시 내라고 하는데 그냥 수정해서 그냥 낼 수가 없고 저희 공동의회를 해야 돼요. 공동의회 한 다음에 그 한 줄 바꿨습니다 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근데 또 주일날 공동의회 광고하고 또 그 다음 또 한 주가 또 연기돼서 그래서 이제 수요일날 공예배 때 이렇게 광고하고 주일날 공동의회 한 3분이면 <laughs> 끝날 것 같습니다. 한 줄, 한 줄 추가된 한 줄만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제 허락해 주시면 이제 고유번호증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 광고입니다. 자, 오늘 이제 세 번째죠. 우리가 그런 얘기했죠. 첫 번째 시험은 먹고 사는 문제, 생존의 문제 가지고 건드린다 그랬어요. 그죠? 생존의 문제. 첫 번째 시험은 생존의 문제. 이 돌을 떡으로 한번 만들어 봐. 먹고 사는 문제를 자꾸 걸고 넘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이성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죠? 명예라든지, 그죠? 어떤 자존심, 뭐 이런 부분들, 이런 내적인 거, 그죠? 내면적인 부분에서 이제 자꾸 우리를 시험에 들어가고 아프게 하죠. 이제 오늘 세 번째가 바로 뭐냐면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적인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누구를 예배할 거냐, 이겁니다. 누구를 예배할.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는 이 예배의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예배의 대상. 그래서 누구를 예배할 것이냐가 영적인 부분의 모든 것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귀가 또 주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이라 했는데 여기 뭐 에베레스트 산 이런 어떤 이 땅의 산이 아니고 이제 모든 천하만국을 다 볼 수 있는, 네. 그러니까 화려하고 빛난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산이죠. 실제 산이 아니라 아마 가공, 환상 이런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자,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이제 마귀가 예수님에게 유혹하는 게 있는데 천하만국. 근데 천하만국 온 세계인데 그 영광이에요. 온 세계와 그 영광이에요. 그 영광. 그 영광. 온 세계와 그 영광. 예. 자, 온 세계 그 영광이에요. 고기 보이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근데 여러분, 온 세계와 그 영광, 그 화려함 뒤에 뭐가 있어요? 영광과 화려함 뒤에 감춰진 게 있죠. 예. 죄, 비극, 절망. 그러니까 요 천하만국과 그 영광에 반대되는 게 있어요. 죄, 인간의 죄, 악함, 비극, 절망, 전쟁, 기근, 엄청 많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온 세계는 항상 요 두 가지 view가 있어요. 두 가지 장면이 있단 말이에요. 화려한 장면이 있고 그 화려함 뒤에 감춰진 그림자가 있다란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오셨냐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것 때문에 오셨을까요? 이것 때문에 오셨을까요? 바로 여기에 예수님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죄를 해결하시고 악한 자를 그를 거룩한 자로 만드시는. 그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역사, 이 십자가의 역사를 하시려고 오셨는데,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비꼬거나 왜곡하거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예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예배의 대상. 여러분에게 예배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에게 예배의 대상은, 제가 질문하는 겁니다. 예배의 대상은, 아니 여러분 고백하라고 얘기한 겁니다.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자꾸 여기로 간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초반에 얘기할 때 제가 그 동방박사 얘기했죠. 동방박사. 동방박사들이 별을 따라 쫙 가다가 어디로 갔어요? 삼천포로 빠졌죠. <laughs> 동방박사들 쭉 가다가 끝까지 별을 보고 갔으면 누구를 만났어요? 다이렉트로 예수님 만났죠. 근데 가다가 왕이니까 왕은 어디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광을 추구하는 본성이에요. 화려함을 추구하는 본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방박사들도 별을 따라가다가 아, 요쯤이니까 여기 왕궁이 어디야? 그래서 왕궁을 찾은 거란 말이에요. 영광을 찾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2살 아래로 수십만 명이 모조리 학살됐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동방박사의 책임이 있어요. 예수님한테 선물 가지고 왔지만 이제 겨울이 다 가까우네요. 동방박사 세 사람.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고요? 아니에요. 황금, 유향, 몰약 요거 세 개 때문에 그래서 찬송가도 동방박사 세 사람, 동방박사 떼요, 떼. 엄청난 그 당시는 이렇게 치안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룹으로 다녔어요. 그 일꾼들도 있고 군사들도 있고 엄청난 그룹이 이제 그들이 가장 귀한 예물로 그 세 개를 가져요. 그 세 개의 상징도 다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이 생각하는 본성이 뭐였냐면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냥 왕이 존귀한 자는 어디 있다 생각한 거예요. 왕궁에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어디에, 여기에 예수님의 사명이 있는 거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한국 교회의 아픔과 난리가 뭐예요? 여기에 가려고 해요. 여기에 교회가 여기에 가려고 하는 거예요. 왕궁으로. 왕궁으로. 그럼 왕궁으로 가게 되면 비극이 일어난다 그랬죠. 엄청난 비극이 일어났죠. 역사적으로도 비극이 일어났죠. 여러분, 칼 막스와 엥겔스 이 사람들이 왜 공산당 선언을 했을까요? 왜 부자들을 갈아엎어야 된다 생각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서구 유럽의 정신은 기독교 정신이었어요. 기독교 문화였어요. 그 예수의 문화, 뭐죠? 십자가잖아요. 섬기는 거잖아요. 근데 뭐 했어요? 기득권을 가지고 농노를 만들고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리고. 그래서 그 저항으로 일어난 종교가 뭐냐? 코란. 그 사람들 사실 노동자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 한 손에 칼을 들고 한 손에 경전을 드는 이유가 뭐냐? 저항해 싸워야 된다, 이 얘기. 그러니까 만약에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참된 기독교인으로 고통받는 사람을 섬기고 사랑했다면 공산당이라고 하는 그런 비극, 이데올로기 비극, 뭐 남북전쟁, 우리나라 6.25 전쟁 이런 거 일어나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그 시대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 비극은 어디에 나타나냐? 그 다음 세대에 나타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들, 아까 기도했지만 여러분 자녀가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저도 잘 못하지만 예수의 제자로 온전히 살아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가 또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 열심히 하고 집에 가서 또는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어머니가 무서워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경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거나 학벌이거나 또는 다른 어떤 것을 예배한다면 아이들은 다 알아요. 우리 아버지가 예배하는 게 입술과 혀로는 예수님 예수님 찾지만 교회를 다니시지만 우리 아버지가 예배하는 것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인지 세상인지. 그래서 이 영적인 부분, 영적인 예배, 그래서 천하만국, 그래서 영광의 십자가, 교회가 자꾸 영광의 십자가를 찾는 거예요. 화려한 곳, 좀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영광의 십자가를 번영의 신학이라고 하죠. 번영의 신앙에서 저도 벗어날 수 없었어요. 지금도 벗어날 수 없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큰 교회, 규모 있는 교회, 사례비가 얼마야? 어떤 대우를 받아? 어떤 조건이 있어? 그런 거를 따지게 되더라 이거예요. 저희 새벽 기도 때 잠깐 나눴는데 <clears throat> 어저께 사랑하는 이제 동생 목사님, 아는 신학교 후배 목사님이 전화 왔어요. 상담하려고 전화했대요. 예전에도 저한테 상담을 했었대요. 그래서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서 상담하는 어떤 상담이냐. 자기도 지금 제주도의 어떤 교회에 부목사로 섬기고 있는데 농촌교회, 시골교회로 청빙을 받았대요. 가보니까 현실이 어때요? 사택에 가보니까 자기는 그런 집이 있는지 몰랐대요. 저기서 어떻게 사람이 살지?
환경이 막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그래서 이제 자기는 간다고 했는데 이걸 어떻게 물릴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또 사모님은 또 순종하겠다고. 근데 우리 사모랑 똑같은 것 같아요. 사모님 참 순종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순종하겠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저랑 소통하면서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제가 이제 3개월 먼저 왔잖아요. 3개월 먼저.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clears throat> 축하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야. 화려한 것이고 영광된 것이면 한 번 더 기도해 봐야 되지만 그런 것이라면 그게 하나님의 뜻인 줄 믿고 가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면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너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 아, 그랬더니 나는 형과 달라서 뭐 어쩌. 절대. 절대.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교회와 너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아멘하고 가라. 그럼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믿습니까? 그 역사를 이루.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런 정서가 뭐예요? 그런 마음이 뭐예요? 이 자리 이제 여기에 뭐 비판하는 건 아니고 자성이죠. 팩트고 고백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물들어 있어서 이게 아프고 이게 힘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사탄이 계속 얘기하는 게 뭐예요? 자, 내가 보여줬지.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그래서 뭐예요? 예배의 대상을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많은 것들로 제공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세상 권세는 하나님, 오직 주 하나님이 아니라 많은 것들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대상들을 주고 있어요. 가장 극적인 예가 뭐 이런 거죠. 연예인들, 그들을 막, 그죠? 그들을 따르고 그들이 좋아하는 노래 같이 부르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 그게 거의 뭐예요? 우상숭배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문화적으로, 물질적으로, 또 이념적으로. 저는 그러면은 옛날부터 하나님만 섬겼냐? 지금도 오직 하나님이냐 아니냐 이 갈등할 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제가 뭘 섬겼냐? 아, 저는 보니까 책을 섬겼더라고요. 책을 섬겼어요. 그러니까 지식을 섬기는 거예요. 지식. 그래서 많이 들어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책을 많이 읽으면은 그러니까 아는 것이 많으니까 뭐예요? 그게 내 무기가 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형은 <laughs> 설교 정말 잘해. 근데 형은 너무 말이 많아. <laughs> 그래서 내가 그 목사가 말이 많지. 그러니까 아는 게 많아서 그런지 잘 떠들어. 저 나름대로 한 말씀만 열심히 전하려고 하는데 어떨 때 보면은 제가 지식 자랑하고 제 자랑하고 있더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건 아멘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아니에요. 제가 그러고 있을 수도 있다 이거예요. 뭐 하나 책에 꽂히면 그거 막 얘기하느라고 책 하나 쓰느라고 밤을 새고 막 이래요. 그런데 성경 연구하느라고는 2시간이면 끝나요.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내가 나도 은혜 받았고 은혜를 끼칠 수 있어. 우리 모두 마음에 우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직히 고백해야 돼요. 그래서 뭐야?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이 우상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뒤에 나와. 그러니까 이거 우리 모두 인정해야 돼요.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그래서 우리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우상 숭배하는 것들이 있더라 이거예요. 이제 엄마들은 자식이죠. <laughs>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누구 생각나요? 아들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믿음만 좋으면 돼 그러는데 학교 어디 나왔니? 믿음만 좋으면 돼 그러면 직장이 뭐니? 그죠? 자, 지금은 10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 어떻게 사탄을 이기느냐? 어떻게 이런 영광의 십자가 어떻게 이기냐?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 우리의 정체성인 이 소외되고 낮은 자리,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동방박사들이 별을 끝까지 보고 예수님을 쫓아갔던 그 자리로 우리가 어떻게 가느냐? 어떻게 갈 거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또 기록되었을 때, 신명기 6장 13절 말씀입니다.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직 우리가 뭐 오직 예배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내가 하나님만 예배한다. 하나님만 경배한다. 하나님만 찬송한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 계속 되네요. 그래서 뭐예요? 이 영적인 부분은 예배를 내가 누구를 예배하고 있는가, 예배. 그 예배란 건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세레모니, 쇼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냐 이거예요. 내가 삶의 자리에서 예배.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예배는 삶이잖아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가.
제가 성격이 참 못나고 또 성격이 급하다 보면은 막 화를 막 낼 때 있어요, 가족들에게. 요즘은 조금 덜해요, 그렇죠? 인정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좀 그래서 그때 뭘 하냐면 제가 막 올라왔을 때, 저 이제 두 번째 얘기죠. 막 올라왔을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때 나를 찾아. 나를 찾으라고. 그럼 막 복잡하고 막 바쁘고 분주할 때 그때 나를 불러. 나를 불러. 오늘도 어떤 분이 저를 외면했을 때 거절당하는 그 인간적 아픔이 있잖아요. 아니 뭐 시골에서 좀 그래도 좀 이렇게 그런 정서가 아니지. 시골 정서가 있고 이래야 되나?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때 뭐야? 어때? 나를 불러. 나를 찾아. 그게 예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주님, 주님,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함께 해주세요. 주님 역사해 주세요. 주님, 주님 찾습니다. 또 그러다가 또 실수할 수 있죠. 실수해도 또 주님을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다윗이 그걸 잘했어요. 자기 실수에는 꼭 하나님 찾아요. 그게 뭐냐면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도 하라는 거예요. 소 잃고 외양간 또 안 고치면 어떻게 해요? 소 더 이상 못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실수해놓고도 또 하나님 찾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예배란 이거예요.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는 것은 내 삶마다 내 아들에 대해서 특별히 내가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관심 가지고 있는 그 대상을 생각하지 먼저 하나님과 연결시켜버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셔서 사탄아 물러가라. 여러분, 이 물러가라고 해서 물러갈까요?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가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사탄이 어떻게 물러갈까요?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 사탄아 물러가라 한 건 명령한 거죠. 그 사탄이 가요. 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니까 맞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구조적으로 사탄은 물러갈 수밖에 없어요. 자기는 경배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자기는 예배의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탄이 <clears throat> 나중에 뭐 굳이 마귀론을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잖아요. 사탄 봐.
사단이, 이 고발자가, 이 저항자가 왜 사탄이 되었는가? 그 마음에 뭐가 들어갔어요? 이거 천사였죠. 교만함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교만함. 여러분, 교만함이 왜 생기는 걸까요? 교만이라는 게 왜 생기죠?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교만하다고 해요? 못해요? 아니, 하나님은 그 용어가 안 맞아요. 왜? 이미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교만은 누구에게 있는지 아세요? 약자에게 있는 거예요. 그죠? 피조물에게 있는 거란 말이에요. 사탄도 하나님이 창조한 천사인데 천사가 어떤 마음을 먹었어요? 자기가 하나님 되고 높아지는 마음. 그러니까 그는 이미 낮다라는 얘기예요. 그 낮은 자에게, 그 어두움에게 빛이 들어오면 완전 사라지죠. 혹시 입구 들어오시다 빛을 보셨나요? 교회 이정표 빛, 제가 두 기둥을 딱 세워놨는데, 예, 태양열로 <laughs> 딱 세워놨습니다. 아, 좀 높았으면 좋을걸 이렇게 <laughs> 세워놨습니다. 제 키만하게. <clears throat> 빛이 딱 비치니까 어떻게 해요? 그 주변에 있는 어둠이 물러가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원리예요. 하나님 말씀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선언하고 선포하는 순간 사탄은 어떻게 해요? 완전 깨지고 물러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왜 교만하냐? 이 약자이거든요. 약자. 약한 자이거든요. 그 약자는 어떻게 해요? 강자 앞에서. 어둠은 어떻게 해요? 빛 앞에서. 악은 어떻게 해요? 선 앞에서 완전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발악을 하더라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록되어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하느냐? 나는 하나님만 예배합니다라고 여러분 선언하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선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의 자리, 삶의 영역, 기도의 자리에 항상 이 선포가 있어야 돼요. 나는 하나님만 선언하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만 찬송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과만 경배하는 사람이다. 이 선언과 이 고백이 그 가운데 악한 진들을 다 물리치는 줄 믿습니다. 제가 땅을 밟으면서 기도합니다. 이 땅이 하나님만 예배하게 하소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만 경배하게 하소서. 이 단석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선언과 이 고백이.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가지고는 영적으로 약해요. 그런데 뭐가 있냐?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있어요. 입술의 권세, 혀의 권세를 주셨어요. 선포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 그러니까 내 말, 이 말을 속으로 아무리 해봐도 의미가 없어요. <clears throat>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말을 주시고 혀를 주시고 입술을 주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걸 선포하고 선언하는 거예요. 속으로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선언하는 거예요. 선포하고.
그럴 때 그 진 가운데 악한 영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그냥 떠나고, 정말 떠나고 도망가고, 불이 나게 도망가고 쏜살같이 도망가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드니라. 예. 그래서 천사들에게 주님이 연약한 몸을 보호받고 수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들은 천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천사 숭배까지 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히브리서나 이런 데는 이 천사 숭배에 대해서도 비판을 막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천사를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기 때문에 인정 안 할 수는 없어요. 인정해야 돼요. 이 천사는 하나님과 인간 가운데 중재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 인간을 보호하고 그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고 만들어가는 그런 영적 존재입니다. 우리가 천사를 숭배할 필요는 없지만 천사가 우리에게 와서 수종들고 위로하고 힘을 줍니다. 이제 그런 천사의 개념 우리 가운데는 신약시대는 없고 성령이 성령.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이제 우리 가운데 와서 우리를 힘을 주고 능력을 주고 이기게 하는 줄 믿습니다. 세 가지 시험을 여러분 다 이기셨습니다. 세 가지 다 뭐였죠? 말씀으로 이겨냈습니다. 영적인 부분이 뭐였죠? 선포입니다. 선포. 하나님을 선포하고 마음으로, 입술로, 혀로 계속 선포하여 여러분들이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지켜보십시오. 계속 우리가 여러분 마을 곳곳마다 여러분들 선포하고 기도하는 때에 이 마을이 변화될 것이고 <clears throat> 그 변화된 속에서 하나님 역사를 우리 눈으로 맛볼 줄 믿습니다. 예.